요양보호사들이 이직률이 굉장히 높아요. 제가 지금도 머리가 막 지끈지끈 아픈데, 저는 이제 뇌수막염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머리 아프면 이제 구토를 하는데 지금도 이제 그 구토기가 좀 있어요. 언제 방송을 마무리 지어야 될지 모르니까 후딱후딱 빨리빨리 예, 제가 이야기를 할게요. 요양원에서 이제 보다 보면 몸을 많이 쓴 어르신들, 그러니까 바닥권에서 열심히 고생하고 살면서 정말 성실하게 살았던 분들이 하나같이 몸이 망가져서 우리는 이제 그분들을 보면 훈장이라고 하죠. 훈장이 뭐 그딴 식으로 나오겠습니까? 그냥 고생한 징표지. 고생한 어르신들은 어깨도 이렇게 구부러졌어. 그래가지고 거북목이었다가 이렇게 된 거야. 왜? 하루 종일 엎드려서 일을 하다 보니까 꼽추 아닌 꼽추가 돌아간 거죠. 그리고 밭일을 하다 보면은 어깨를 이렇게 수그려서 폴더 그냥 90도로 쫙 허리가 구부러지는 분들도 있어. 못 걷는 분도 있고 치매가 빨리 온 분도 있고 또 이렇게 몸이 굳어버린 분들도 많아. 반신불수인 분도 많고. 이분들을 보면 하나같이 편하게 살던 분들은 별로 없어요. 그냥 고생한 분들이지, 여자분들은. 그러니까 가정에서 생활만 하시던 분들은 몸이 나중에 망가져. 어쨌거나 뭐 밭일을 했던, 농사를 지었던, 뭐 여기 양공주 지역이 있어요. 양공주 지역에 열심히 김치를 담아서 머리에 이고 다니면서 팔았던, 아니면 계란을 리어카에 끌고 평택역까지 다니면서 또 팔았던, 이렇게 열심히 몸을 움직여서 사신 분들은 몸이 빨리 망가져서 들어눕고 요양원에 빨리 들어오시더라고. 그러니까 나는 지금까지 사모님들이 그냥 이 평생 손가락에 물 안 묻히고 사는 분들이 치매는 걸릴 수 있지만 몸이 망가지는 건 별로 못 봤어. 관절. 나는 사실 솔직히 말하면 아직 관절 말짱해요. 내가 이거 이런 거 먹는다고는 하지만 관절이 약간 시큰시큰해서 먹기는 먹었지만 조금 먹으니까 지금 말짱해. 왜? 많이 안 썼으니까. 근데 나는 어떤 요양보호사는 40대에 관절이 망가졌대요. 나랑 동갑인데 서울에 가서 유명한 어떤 한의원인데 뭐 줄기세포 이렇게 심어준대. 거기서 수술을 했어. 수술했어도 아주 힘들더라고.
왜? 많이 썼으니까 많이 망가지는 거예요. 인간의 몸이라는 것도 결국 기계 부품처럼 그 부품이 다 하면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인간의 몸은 교체가 안 되잖아요. 한 번 쓰면 고만이야. 관절수술 했다고 새것같이 되나요? 아니지요. 어쨌거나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몸은 이렇게 한계가 있고 체력이 소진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한 거예요. 체력이 소진되기 때문에 내가 겪어보니까 그냥 넉다운이야. 번아웃이라고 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원아웃이라고 하더라고. 그냥 넉다운, 낡아서 없어져 버리는 거야. 내가 그냥 다 소진됐어. 몸을 지탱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있으라고 해도 요양보호사들은 빨리빨리 직장을 옮길 수밖에 없어. 왜? 힘드니까. 실업수당 받을 만큼 되면 좀 집에서 쉬어야 돼. 실업수당 받고. 그러다가 또 직장 구해서 꾸역꾸역 요양보호사 자리 찾아 나서는 거야. 왜? 먹고 살아야 되니까 가는 거죠. 나도 먹고 살려고 갔어. 뭐 먹고 살만한데 가는 사람 어딨어요. 지금이야 그냥 에이 없으면 없는 대로 살고. 우리 딸 보고 너 월급 받으면 엄마 좀 도와달라고 그랬어요. 치사하지만 어쩔 수 없어. 그런데 그럴 딸내미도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? 하여간 벌려고 가는 거예요. 벌려고. 연금 많이 받는 분들도 가서 일을 해요. 왜? 그 연금 갖다가 이제 아직 아이들이 학생이거나 자식이 사업을 하는데 뒷바라지를 좀 해줘야 된다거나. 그러니까 다른 데 쓸 데가 있는 사람들은 요양보호사 일을 하면서 의료보험도 좀 줄이고 이렇게 하면서 일을 한단 말이죠. 그런데 몸이 감당을 못하니까 가만히 있어도 이직이라는 걸 하게 돼. 자기네 직장 그만두게 된단 말이죠. 여기서 내가 오늘 하고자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? 블랙리스트. 참 뭐라 그러지? 치사해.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A라는 요양원에서 B라는 요양원으로 이직을 하고 싶어. 면접을 가죠. 그럼 B라는 요양원은 A라는 요양원에 전화를 해. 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 원장님. 누구누구 선생님 그 요양원에서 일할 때 어땠어요? 왜 물어보니? 네가 관상 보고 그거 모르고 그 사람 얼굴 보고 그거 판단 못해? 그러면 그 자리 그만둬야지. 치사하게 전화해가지고 뒷조사해. 그러면 이제 A라는 데는 그러지. 절대 잘한다 소리 안 해. 그 선생님이 거기 갔다고요? 우리 요양원에서 다 그만둔 이유가 있지요. 혹시 가능하시면 그만둔 이유도 확인해 보세요. 라고 한단 말이야.
참 자기들끼리 마음대로 사직 이유도 바꾸는 주제에. 그럼 뭐 B라는 요양원 쓰고 싶겠어요? 안 되지. 그러니까 A라는 요양원에서 어떻게든 좋은 이미지로 나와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요. 그러니까 일을 하다 보면은 감정이라는 게 상하고 또 트러블이 상할 수 있는데 어떻게 맨날 좋을 수가 있어. 부부도 살다가 헤어지고 또 재혼도 하고 뭐 그러잖아요. 아주 입속에 사탕처럼 하는 놈 년치고 제대로 마음 가지고 진짜 조강지처 아니더라고. 그런 놈은 뭔가 약점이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. 물론 약점 없어도 그러는 고귀한 인품이신 분 있지만 어쨌거나 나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그럼에도 사랑했던 사람도 갈등이라는 게 생기고 사연이라는 게 생기는데 하물며 돈 벌어먹기 위해서 간 그 직장에서 사연이 없겠냐고. 그런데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블랙리스트 올려. 거기다가 A 원장 올려, B 원장 올려, 블랙리스트 다 올려놓는 거예요. 취직이라는 게 만만치 않지요. 참 그런 어려운 상황이 요양보호사의 현실이에요. 현실. 똥 치우고 오줌 치우고 이리저리 이동도움 하다 보면 내 몸 소진될 뿐만 아니라 발바닥에까지 파스를 붙이고 나는 지금 뇌가 막 도끼로 맞은 것 같아. 이런 힘듦, 요로감염 있다고 했잖아요. 그런 힘든 상황, 그런 환경 속에서 정말 3D 중에 3D의 일을 하는데, 그것도 사람을 상대로 하지만 사람을 상대로 하다 보면 또 요양원의 노인학대, 정말 없는 요양원 거의 없죠. 걸리면 코에 걸면 안 걸릴 요양원 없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환경 다 참고 일하다가 조용히 그만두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하는 게 요양원들의 그 뒷담화. 참 뒤는 오늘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